어서오세요 여러분, 아린네 보게요. 남편이 진짜 좋아합니다. 오이소박이요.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가끔 맛없게 만들 때 있어요. 너무 먹어. 왜 이렇게 금방 빨리 먹어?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? <laughs> 오늘 오이소박이 할 건데 이 끝에 부분 있잖아요. 사실 이 끝에 부분 조금만 잘라내고 저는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칼집 내서 만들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칼집 냈을 때 이렇게 십자로 내면 여기 부분은 잘 안 익어. 맛이 좀 덜 들거나 늦게 들거나. 그래서 그거를 뭐 여러 가지로 많이 해먹긴 했었어요. 조그맣게 썰어서도 해보고 간을 좀 세게 해서도 해보고 했는데 그냥 다 익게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얼마 전부터 좀 다 썰어가지고 담기 시작했습니다. 그랬더니 뭐 먹는데 불편함 없이 괜찮더라고요. 오늘 좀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오이를 우선은 완전 등분을, 네 등분을 할게요. 이렇게 놓고 여기 씨가 좀 많은 부분이 있어요. 많이 있는 부분, 이런 것만 살짝 살짝 조금씩만 걷어내요. 팔팔 끓는 소금물 오이에다 붓니다. 조심조심. 아이고, 조심조심. 오이 10개 정도 하면 요 3리터 정도가 딱 맞더라고요. 중간에 위아래로 한번 좀 위치 바꿔주고, 위치 바꿔주는 시간까지 다 합해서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푹 좀 더 볼게요. 그동안 다른 양념 만들 거 재료들 썰러 갑니다.
이제 오이 절여놨던 거 물기 좀 빼게 이런 체에다 좀 받쳐갖고 놓을게요. 이렇게 놓고 보니까 김밥이 또 먹고 싶네. 아, 내일은 또 김밥 좀 말아야겠네. 아까 만들어놨던 국 양념에다가 일반 물 반 컵 정도 넣었어요. 그게 양념이 적어 보여도 짜요. 너무 짜면 맛없어요. 물 조금 붓고 뭐 찹쌀풀이나 밀가루풀 뭐 이런 거 좀 이렇게 만들어서 넣으신 다음에 양념 더 잘 붙게 하고 또 맛도 좀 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오이소박이는 그렇게 안 해도 맛있어요. 일반 물만 넣어도 괜찮습니다. 아, 나 이렇게 하고도 맛있어 보인다. 이렇게 묻혀주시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고 그릇에 차곡차곡차곡 쌓으면 됩니다. 제가 몇 번 이렇게 해먹어 보니까 이렇게 할 때는 확실히 그냥 일반 하시는 것처럼 할 때보다 금방 익고 맛이 금방 들어요. 그만큼 또 금방 먹어야 되고요. 네, 빨리 원하실 때는 이렇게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나는 깨, 어우야! 아이, 깨가 너무 많이 들어갔네. 깨 중독자. 밑에는 좀 뿌려줘요. 간단하게 오이소박이 만들어봤어요. 만들기 어렵다고 하긴 하는데 또 하다 보면 또 금방 돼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힘내시고 우리 함께 즐겁게 살아요. 화이팅!